지금 한일 관계가 상당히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 행보 하나하나가 상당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열흘 이상 일본에 머물면서 돌아와서 사장단 회의를 계속 주재하고 그러면서 그 돌파구를 찾고자 하는 그런 모임들이 또 내지는 행보들이 보여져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실 롯데그룹은 어쩌면 한국 기업이냐 일본 기업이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일본에서 성장해서 한국의 거대한 그룹군을 형성한 공동그룹이라고 평할 수 있습니다. 1948년 롯데그룹 창업회장인 신격호 회장이 껌회사를 만들면서 롯데제과를 만들면서 오늘이 롯데그룹이 모태가 됐습니다. 한때 롯데그룹은 일본에서 재계 랭킹 10위까지 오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포브스지에서 전 세계 부자 4위까지 신격호 회장이 이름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1967년 한국의 롯데제과를 설립하면서 오늘의 한국 롯데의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국내 랭킹 4위에 이를 정도로 거대한 기업군이 됐습니다. 이 와중에 롯데그룹은 상당한 숱한 좌절도 있었고 여러 가지 구설수도 올랐었습니다. 몇 년 전에는 가족 간, 형제 간 왕자의 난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 와중에서 치열하게 공방전을 벌이면서 서로 형과 동생이 한국과 일본을 오가면서 법정 싸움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사이에는 아주 이미지도 안 좋아졌습니다. 특히 작년 2월에는 신동빈 회장이 K스포츠에 70억을 냈다가 다시 되돌려보던 것을 법원에서 뇌물죄를 인정하면서 법정 구속이 돼서 8개월여 동안 교도소에 수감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지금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신격호 회장은 형으로 신동주, 동생으로 신동빈, 그리고 한국 부인하고 난 신영자, 그리고 유명한 미스롯데 출신 서미경 사이에 난 딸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족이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사실상 신동빈 회장이 한국과 일본이 롯데 왕국을 거머쥐는 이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저는 롯데그룹 그 분쟁 때 왕자의 난 때 아주 깊숙하게 취재를 했는데 그때 왜 싸움이 일어나느냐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어떻든 일본 문화와 한국 문화의 충돌에서 비롯됐다고 저는 진단했습니다. 일본은 오래된 게 300년, 400년 이렇게 오래된 가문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 사람한테 몰아줘서 그 기업이 계속 연속성이 있도록 하는, 그냥 그 가족 중에서 가장 경영을 잘하는 사람한테 경영권을 주고 나머지 가족들은 주주로서 역할만 하도록 하는 그러한 승자 독식주의가 일본식 경영이고, 한국은 이 분할 경영입니다. 형제들한테 골고루 나눠줘서 형제들이 각기 다른 독립 기업을 경영하거나 아니면 협동하면서 경영해 나가는 이런, 예를 들어서 현대그룹이 정주영 회장이 돌아가시고 약간 왕자의 난도 있었지만 다 형제들한테 골고루 분배를 해서 현대그룹 정통을 잇도록 하는 것. 그러나 삼성은 이병철 회장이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일본식 경영 모델을 들여왔기 때문에 삼남인 이건희 회장한테 모든 경영권을 넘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경영을 해왔습니다. 롯데 역시 신격호 회장이 신동주, 신동빈 주식은 서로 비슷하지만 누구한테 경영을 맡길 것이냐를 놓고 봤을 때 결국은 신동빈 편을 들어준 게 아닌가. 그러다가 나중에 신동주 부회장이 이것을 얻기 위해서 일본에서 소송을 제기하면서 형제의 난이 일어났었습니다. 2015년 6월 28일자에 니혼게이자이 신문 인터넷판에서 신격호 회장 롯데홀딩스 대표이사 전격 해임이라는 인터넷판 기사가 났었습니다. 그때 한국에서는 깜짝 놀랐고, 이건 뭐 오보가 아니냐. 결국은 형제의 난이 이어지는 시발점이 됐습니다. 일본 롯데홀딩스에서도 신동주 부회장을 이사에서 다시 해달라고 했지만 일본 법원에서 기각됨으로써 사실상 신동빈 회장이 롯데 경영권을 완전하게 거머쥔 그런 형태가 됐습니다. 왜 신동빈 회장이 그러면 주목을 받고 있느냐 이 문제인데, 신동빈 회장하고 아베 총리하고 관계 때문입니다. 신동빈 회장하고 아베 총리는 아주 가까운 관계라는 것은 익히 알려진 상태입니다. 아베 총리는 잘 아시다시피 일본의 아주 정치 명문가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신동빈 회장의 부인 미나미 여사 역시 다이세이 건설 부회장이 딸이고, 거기에 그때 당시 신동빈 회장하고 결혼할 때 누가 하냐면 후쿠다 총리가 중매를, 그 전직 총리지만 중매를 하고 또 결혼식 주례도 했습니다. 그만큼 신동빈 회장이 일본 내 인맥은 미나미 여사 쪽 그 가문하고 아주 일본 정계에 어우러져 있는 상당히 명문가 집안 자녀이기 때문에 이번에 신동빈 회장이 무슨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무슨 역할이 있었지 않겠느냐, 정치권이나 외교가에서는 분석하는 것입니다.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얼마 전 일본에 갔다 와서 새롭게 사업하는 이 사장단 회의를 하면서 이 난국을 어떻게 돌파할 것이냐에 대해서 계속 동분서주하고 있고, 신동빈 회장이나 이재용 부회장은 공교롭게도 이 정권에서 다 구속됐던 분들입니다. 신동빈 회장은 근 8개월여를 교도소에 있었고, 이재용 부회장도 근 1년 가까이에 교도소에 있었습니다. 두 거대한 경제계 거목이 한일 관계를 푸는 실타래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그려질지, 이거는 또 정치권에서는 또 어떻게 해결할지, 외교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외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또 풀어야 되는 건데 경제인들이 지금 나선 꼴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많은 경제인들은 물밑에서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일을 저질러 놓고 결국은 그 수습은 경제인들이 해야 되는, 또 그 피해는 어쩌면 다시 우리 국민들한테 고스란히 피해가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1995년 장쩌민 중국 총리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공동성명 발표하고 기자회견 때, 그때 일본이 역사관 가지고 중국이나 한국에 상당히 불쾌할 때였습니다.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뭐라고 했느냐? 일본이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고 했습니다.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고 한 게 그대로 전파를 타고 나갔습니다. 그때 일본에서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 후에 2년 후에 한국은 IMF를 맞게 됩니다. 당시 IMF를 맞게 되는 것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하나 있었지만 제일 큰 요인은 홍콩이 97년 중국으로 반환이 되면서 홍콩에 있는 자본들이 동남아에 뿌려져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 또 한국. 여기에 뿌려졌던 돈들이 다시 홍콩이 50년 동안 그 체제를 유지한다고 해서 그 돈이 다시 빠져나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그때 당시에 한국 정치권들은 그때 97년 대선 때이기 때문에 기아 한보가 1월에 망하고 또 기아차 7월에 가서 절대 망하지 않게 하겠다고 하면서 정치 논리로 경제를 덮으려고 했습니다. 이러면서 결국은 그해 11월에 IMF 체제에 놓이게 됩니다. 그 후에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피폐해졌습니까? 여기에 있던 일본 자본들이 쥐도 새도 모르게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치솟았고, 지금 현재 일본이 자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게 많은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지 않지만 일본의 자금은 실타래처럼 얽혀 있기 때문에 얼마를 들어왔는지 모릅니다. 만약 이 자금이 빠져나가고 세계 신용등급의 신용평가회사에서 한국의 신용등급을 내리고 또는 글로벌 빅5 기업 신용등급을 내렸을 때 거기에서 오는 피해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어쩌면 IMF보다 더 큰 비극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간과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정치권에서는 이거는 감정으로 대할 일이 아니고 경제는 실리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한테 우리가 손해를 덜 보고 이익을 볼 것인가, 이런 차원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그 YS처럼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 뭐 경고한다, 이런 것은 먹히지 않습니다. 경제는 냉정한 겁니다. 누가 키를 갖고 있느냐, 누가 힘을 갖고 있느냐, 미국과 중국이 싸울 때 왜 중국에서 거대한 중국이 미국한테 꼼짝 못합니까? 자기네가 실리가 없기 때문에 중국이 꿀리는 겁니다. 우리가 일본한테만 이길 수 있으면 그 아베가 무슨 얘기를 하든 눈 하나 깜짝할 길이 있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일 전쟁, 이런 경제 전쟁에서 저는 신동빈 회장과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역할이 상당히 크고 그 역할은 물밑에서 진행돼야 된다. 정치권에는 그걸 도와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일과의 정쟁은 경제정쟁만큼은 실리를 추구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실리를 어떻게 추구하느냐, 이런 거에 지혜가 모아졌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신격호 창업주가 일본에서 기업을 시작을 했는데 왜 국내로 넘어왔을까요? 그냥 일본에서 이렇게 사업을 해도 됐을 텐데.
그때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은 외화 단돈 1달러도 필요한다 했어요. 그래서 제1교포들이 돈 번 사람들을 5.16형 그 이후에 한국에 불려들어서 한국에 투자를 하라, 투자를 하라. 그 돈 있는 사람들이 명동 로얄 호텔이라든가 이런 게 다 일본 교포들이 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 신격호 회장한테 한국에 들어와서 사업해달라 해서 결국은 한국에 껌을 갖고 왔고, 거기에서 다시 돈을 벌어서 반도호텔 자리인 지금 롯데 백화점 또 롯데 호텔 이 자리를 사서 유통과 호텔 서비스업을 키운, 그래서 그 돈으로 다시 중화학 쪽으로 진출한 그런 일이죠.
롯데 껌 혹시 그때 당시에 씹어 보셨나요? 어떤 <laughs> 궁금해가지고.
60년대, 70년대는 롯데껌, 이거는 상당히 풍선껌에서 입에 폭 하고, 이거는 그땐 선전도 많이, 많이 나왔고, 양치를 잘 안 하고 하면 냄새도 나고 그러면 그때 당시에 신격호 회장이 일본에서 히트친 게 연인과 연인, 그러니까 다시 해서 이 입맞춤을 할 때 이 향기가 난다라는 그 CF를 만들어서 롯데껌을 일본에 대히트 치게 만들었지.
회장님도 그 껌 좋아하셨어요?
그때 뭐 그냥 그 껌은 롯데껌밖에 없었으니까. 신격호 회장은 상당히 철두철미하고 어쩌면 로맨스가 있는, 롯데라는 게 괴테의 소설을 좋아해서 롯데라는 이 이름을 했고, 지금 많이 알려진 미스 롯데 출신 서미경 씨하고 그때 사실혼 관계를 애를 낳고 나이 차이가 상당히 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서미경하고 둘이 사이에 애도 있고 산다 하지만 기사는 잘 안 나왔어요. 그래서 주간지들이 상당히 먹잇감이었지. 그걸 취재 가면은 촌지 주고 맞고 뭐 이렇게 하면서 했었고, 신격호 회장은 얼마나 치밀한 사람이냐 하면, 내가 그때 이 롯데를 취재할 때 물어봤어요. 한국에 한 달, 일본에 한 달 하면서 어떻게 두 왕국을 거느릴 수 있느냐. 수치 아주 놀라울 정도로 천부적인 감각이 있어요. 수치를 외우는데.
그리고 일본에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안전. 한국에 있을 때는 잠실 롯데월드를 한 바퀴를 도는데 2시간 반을 꼼꼼하게 매일. 그럼 뒤에 있는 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아주 진땀, 뭐 볼트 하나 잘못 조여 있어도 왜 이렇게 되느냐 지적하고, 그러니까 그 안전사고 안 나도록 한국에서 사장단 회의를 하고 보고를 한단 말이에요. 오늘 롯데제과에서 껌을 10만 개 팔아서 몇 천만 원 벌었습니다. 대신에 해태는 1만 개 팔아서 얼마밖에 못 벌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해태하고 롯데 규모가 얼마 차이 나죠? 하면 10배 이상 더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사장이 회장님 잘못했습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그 보고를 다 하고 일본에 가 있을 때 느닷없이 일본에서 전화를 해요. 신격호 회장이. 김 사장, 그 지난번에 나한테 보고할 때 몇 쪽에 무슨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게 지금도 유효한가? 사장이 그거 받고 그냥 긴장할 수밖에 없어요. 아, 회장님 그거 바로 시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꼼짝 못해요. 사장단들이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신격호 회장은 한국과 일본 셔틀 경영을 하면서도 사장단들이 긴장하도록 하고 꼼짝 못하게 하면서 롯데 왕국을, 일본과 한국 왕국을 거느렸지. 신격호 회장이 일본 이름은 시게미츠, 일본 부인 이름은 하츠코 여사. 거기에서 하츠코 여사도 집안이 상당히 좋은 집안이에요. 일본에서 사업을 하려면, 한국 사람이 사업을 하려면 조생징에서 상당히 서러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교포들이 사업하는 게 주로 빠찡코, 불고기집, 아니면 싸움 잘하면 야쿠자, 행동대원 이런 식으로 가거든. 신격호 회장은 거기서 제조업을 하려면 조생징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얼마나 힘들게 했어요. 그때 방패막이가 하츠코 여사예요. 그 집안이 좋은 하츠코 여사가 방패가 됐다고 보지. 그리고 60년대, 70년대 한국은 정경유착으로 안 되면 재벌이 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한국에 왔을 때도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이 외화유치 차원에서 데려왔고, 그리고 거기에서 여기서 돈 버는 걸 다시 투자하면서 오늘이 롯데 왕국이 된 거지. 그때 당시에는 뭐 60년대, 70년대는 국가가 주도하는 경제 기업이기 때문에 정부하고 척을 지거나 아니면 정권 실세하고 밉보이면 안 된다고 봐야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숙명이라고. 어쩌면 숙명이지. 롯데는 일본에서 처음에 돈을 벌어서 한국에 와서 투자를 하면서 송금은, 과실 송금을 안 하고 여기서 번 돈을 다시 한국에 투자하면서 현금이 많이 쌓였고, 그래서 오늘이 거대한 롯데 왕국을 만든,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처음에 돈을 벌어서 왔기 때문에 일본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불매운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한일 관계 껄끄러지면서 롯데한테 어쩌면 치명타가 있을 수도 있는, 어쩌면 롯데그룹 임직원들은 상당히 긴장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어떻게 타개할 것이냐, 이것은 정치권하고 경제계, 외교 쪽에서 실타래같이 얽혀 있는 것을 하나씩 풀어가야만 이게 풀릴 것이라고 봅니다.